솜이 이리 와봐. 지금 아침 여섯 시인데 맘마 달라고? 솜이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솜이 난리 났어. 조금 이따가 줄게. 이리 와. 가자. 조금만 더 자자. 솜이야, 안 돼. 솜이 이리 와. 이리 와. 솜이 이리 와. 앉으세요. 앉아서 먹어요, 솜이. 솜이 앉아. 앉아서 먹어. 천천히. 솜이 앉아서 먹어요. 아이, 착해. 천천히 먹어.
저는 그냥 지금의 제 모습이 좋아요. 다가올 나이를 나답게 맞이하고 싶어요. 올해도 써마지에 이르게 된 건 저의 그런 당당한 매력 때문 아닐까요? 써마지는 이십오 년 동안
솜이 뭐 달라고? 어? 또 맘마 달라고 엄마를 이렇게 끌고 다녀. 솜이 또 맘마야? 응? 솜이 이따가 줄게요. 솜이 이따 먹어요. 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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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거. 엄마만 보면 맘마야? 엄마만 보면 맘마 달라고 하는 거야? 솜이야, 우리 똥강아지. 아이고 귀여운 거. 아이고 귀여운 거. 아이고 귀여운 거. 또 왔어. 솜이 또 왔어? 응? 또 맘마야? 맘마 달라고? 솜이? 맘마 달라고? 솜이? 솜이 앉아. 앉아, 앉아. 애기 앉아. 앉아. 우리 딸. 맘마가 이렇게 좋아. 근데 지금 다이어트 중이잖아, 솜이.
우리 솜이 엄마도 많이 주고 싶다. 우리 솜이 배부르게 먹이고 싶다. 엄마도 솜이 배부르게 먹이고 싶다. 녀석아. 이게 뭐야, 이게 근육질. 응? 이게 근육 봐, 근육. 응? 우리 솜이. 솜이야, 낮잠 자, 이제. 응? 안 자고 있으니까 자꾸 밥 먹고 싶잖아. 낮잠 자요. 솜이씨 이제 낮잠 주무세요. 낮잠 주무세요. 어머나. 이놈 지지배가? 엄마한테? 응? 엄마한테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머나, 어머나. 뭐 하시는 거예요? 골골골 하면서 뭐 하시는 거예요? 골골골 소리 내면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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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엄마 무는 딸은 너밖에 없어, 이놈아. 엄마 무는 딸은 우리 솜이밖에 없네. 우리 솜이밖에 없어, 엄마 무는 딸. 응? 오빠랑 언니도 안 무는데 솜이가 그러네. 이놈의, 이놈의 지집애. 이놈의 지집애. 아야, 아야. 발톱을 깎았는데도 아프네. 이놈의 지집애, 이놈의 지집애, 이놈의, 아야, 아야, 아야. 이놈의 지집애, 이놈의 지집애. 솜이 맘마 안 줄 거야. 맘마 안 줘. 엄마 물었잖아. 엄마 물어서 맘마 안 줄 거야. 그리고 솜이 지금은 다이어트 중이야. 응? 솜이? 가자. 솜이 가자. 솜이야, 가자. 맘마, 맘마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솜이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또 속았어. 갈까요, 이제? 진짜 갈까요? 맘마 먹으러 갈까요, 솜이? 갈까요? 계속 속아. 우리 솜이가. 솜이 배고파? 솜이야, 근데 시간이 일곱 시밖에 안 됐어. 솜이야.
음,
솜이야.
음,
귀여워. 맘마 먹었잖아.
풀리지가 않아서 그런가.
응? 맘마 또 기다리는 거야?
저는 불러가지고
예쁜 솜이.
그런다고 언젠가는 다시 만나서 잠깐만
귀여워.
그 불러갔다고 생각하고 교육자 했던
솜이야. 솜이 맘마 줘요? 맘마 기다리는 거예요, 솜이? 맘마 줄까? 솜이 얌얌이 줄까? 맘마 줄까? 어휴. 얌얌이 줘요? 맘마 줘요? 솜이? 착해라. 눈인사. 솜이 눈인사. 맘마 달라고? 솜이야? 솜이?
앉으세요. 앉아. 가만히 있어야지. 앉아. 설이도 앉아. 루이 이리 와. 옳지. 앉아. 앉으세요. 루이도 앉아. 앉아. 루이 앉아. 솜이 이탈하지 마시고요. 앉으세요. 손. 옳지. 루이도 손. 루이 엄마 손. 손 줘야지, 루이. 손. 루이 엄마 손. 손 줘야지, 이놈아. 냠냠이. 어, 떨어진다. 이리 와, 루이. 솜이 엄마 보세요. 앉아. 솜이 앉아. 솜이 손. 솜이 손. 솜이 손. 오솜이 앉아요. 손. 솜이 손. 엄마 손. 솜이 손. 옳지. 설이 손. 설이 엄마 손. 설이 손. 손. 옳지. 손 제대로 주셔야지요. 잘했네.